안녕하세요. 음악과 미술 작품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유튜브 채널 바이블 아츠입니다. 이번 시간엔 그리스도의 탄생 세 번째 순서 목자들의 경배를 알렉산드로 스칼라티의 크리스마스 전원 칸타타, 바흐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 이 부와 삼 부, 카라바조와 후고 반 데어 후스, 헤르헨트 토트 신스 얀스의 작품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목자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는 이야기인데요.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무서워하지 말라, 큰 기쁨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하고 다윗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하며 가서 강보에 싸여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적이라 하죠. 그리고 천사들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는 유명한 찬송을 남기고 하늘로 올라가죠. 이 천사들의 찬양이 바로 미사의 글로리아, 영광송의 기초가 되는 것이죠. 그러자 목자들은 서로 베들레헴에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라고 하죠. 목자들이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한 이야기를 말하니 사람들이 모두 놀라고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고 생각하게 되죠. 목자들은 천사들에게 들은 바와 실제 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게 되죠. 카라바조가 그린 성 프란시스와 성 로렌스가 함께한 탄생인데요. 어둠을 배경으로 나타난 등장인물에 대해 빛으로 등장인물의 심리를 묘사하는 테네브리즘이란 명암법의 대표작이죠. 원본은 천구백육십구 년 마피아에 의해 도난당해 에프비아이 미제 사건 목록에 올라있는 작품이죠. 천구백팔십 년 지진으로 파손됐다는 설과 소각됐다는 설 등 여러가지 설이 난무하고요. 이천십오 년에 복제된 작품이 시칠리아 팔레르모의 성 로렌초 성당에 전시되어 있죠. 빛은 대각선 방향으로 천사, 마리아, 요셉으로 비추고 있고요. 모든 등장인물과 소까지 아기 예수에 집중하며 경배하고 있는데 요셉만 뒤를 돌아 등을 보이며 두 남자를 바라보고 있죠. 천사는 오른손으로 하늘의 하나님을 가리키며 왼손에 Gloria in excelsis Deo 라고 적힌 두루마리 양피지를 휘날리며 날아와 축하하고 있죠. 목동과 두 성인도 기도하며 경배를 하고 있고요. 마구간의 소도 주인임을 알아보며 경배하고 있죠. 바흐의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 이 부는 십 곡부터 이십삼 곡으로 구성되어 있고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알리는 크리스마스 이 일차 연주되는 곡이죠. 십 곡은 신포니아로 시칠리아풍의 한가롭고 목적, 목가적인 서곡으로 시작하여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나 아기 예수의 탄생 소식을 알리는 내용으로 되어 있죠. 십이 곡은 요한 쇼프가 작곡한 코랄 용기를 내라 나의 약한 마음의 멜로디를 인용한 곡으로 천사가 목자들에게 두려워 말라고 부른 노래죠.
십오 곡은 테너 아리아로 플루스의 맑은 전주와 계속되는 조주 위에 즐거워하는 목자들이여 급히 와서 귀여운 아기를 보라 라고 아름답게 노래하고 있고요. 십칠 곡 코랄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고 일 부는 구곡의 코랄을 변형된 형태로 부르고요. 이 부는 보라 저 어두운 마구간에 처녀의 아들이 누워있음을 이라고 노래 부르죠. 십구 곡 알토 아리아로 잘자라 나의 귀여운 아가 평안히 가슴에 힘을 내어 즐거움 받으리 라고 노래하고요. 이십일 곡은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소식을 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빠르게 이어지는 푸가풍의 합창으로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를 부르고 있죠. 이십삼 곡은 일 부의 마지막 코랄로 천사와 목자들의 찬양으로 중간에 이 부 첫 곡 신포니아의 목가적인 주제가 다시 흘러나오고 있죠. 온 힘을 다하여 찬미하고 존경하여 부르리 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후고 반데어 후스의 포르티나리 삼면 제단화 중 중앙 패널 탄생인데요. 후스는 정교한 사실 묘사를 특기로 인물과 소품에 종교적 의미를 부여하는 통찰력을 보이며 베이든과 함께 플랑드르 르네상스를 이끈 대표적인 화가죠. 이 제단화는 플랑드르의 브뤼헤 출신 부호인 메디치 은행 대표 톰마소 포르티나리의 주문으로 피렌체 산타마리아 누오보 교회에 봉헌한 삼면 제단화로 톰마소가 타향에서 성공하여 이 제단화를 봉헌함으로 고향에 자신의 존재를 알린 작품이기도 하죠. 톰마소는 좌우 날개에 자신의 가족 초상을 넣어달라는 요청에 따라 아들과 부인, 딸이 등장하고 있죠. 브리기타의 환시를 포함한 당시 유행하던 신비극을 그림으로 그린 것이죠. 모두 열다섯 명의 천사가 등장하는데요. 대부분 사제들과 성녀들의 옷을 입고 있죠. 우측 상단에 두 천사가 보이는데 목동들에게 탄생 소식을 알리고 있죠. 세 명의 목동은 소박한 평민의 모습으로 찾아와 아기 예수께 경배를 드리고 있죠. 목동과 성모 사이의 두 천사는 케루빔이고요. 요셉은 기둥을 경계로 먼 발치에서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죠. 성묘와 아기는 브리기타 환시에 따라 묘사가 되어 있고요. 이 앞에 여러가지 꽃들 상징물들이 보이고 있죠. 열다섯 명의 천사가 성모를 감싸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일생을 주제로 한 성모의 열다섯 가지 기쁨을 상징하고 있죠. 아기 예수는 브리기타 환시에 따라 땅바닥에 누워 빛을 발하고 있고 천사들이 둘러싸 경배하고 있죠. 아기 예수를 확대한 모습인데요. 빛이 사방으로 펼치며 전체를 밝혀주고 있죠. 그림 하단에 여러가지 상징물이 나오는데요. 밀 집단은 최후의 만찬 시 떡의 재료의 의미를 갖고 있고요. 포도주 문양의 도자기는 포도주 그리스도의 피와 연결되고 큰 화병의 참나리꽃은 예수님이 흘린 피고요. 백합은 순결을 상징하고 아이리스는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죠.
작은 화분에 일곱 송이의 참매발톱 꽃이 있는데 성모의 일곱 가지 고통을 상징하고요. 세 송이의 붉은 카네이션이 보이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 시 성모가 흘린 눈물에서 피어난 꽃으로 수난과 성모의 슬픔을 상징하고 있고요. 세 송이는 삼위일체를 상징하고 있죠. 바이블아츠는 보고 들으며 즐기는 성경을 추구합니다. 바이블아츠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은 제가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스카를라티는 부자간 음악가로 아버지 알렉산드로는 오라토리오의 거장 카리시미에게 가르침을 받았고요. 주로 오페라와 교회 음악을 작곡하면서 나폴리 악파로서 화려한 표현력이 뛰어난 작곡가로 알려져 있고요. 아들 도메니코는 합시코드 연주자로 오백 곡 넘는 독주 소나타를 남겨놓고 있죠. 피아노를 배운 사람이라면 체르니와 함께 아주 친숙한 이름이기도 한데요. 보통 스카를라티 하면 도메니코로 통하듯 아버지보다 더 유명한 건반 음악사를 화려하게 빛낸 음악가이기도 하죠. 알렉산드로 스카를라티의 크리스마스 전원 칸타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목회 칸타타라는 부제가 붙어있죠. 서곡과 세 쌍의 서창 및 아리아 모두 일곱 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칸타타 형식을 취하고 있으며 그지없이 아름다운 곡이죠. 특이하게 합창 없이 소프라노 독창의 기악 반주로 이루어지는데 기악은 소규모 연주 시엔 현악 사중주 반주로, 대규모일 땐 현악 합주의 반주로 콘티누오까지 포함되죠. 일 곡은 심포니아라고 하는 서곡으로 현악기만으로 목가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예수님의 탄생을 조용히 알리며 시작하고 있죠. 이 곡부터 소프라노의 서창과 아리아가 세 쌍 나오는데요. 이 곡은 서창으로 오 베들레헴 빈자를 사랑하시고요. 이어지는 아리아 가슴속의 아름다운 별로 밝고 청순하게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노래하고 있죠. 사 곡 서창은 양식 있는 사람이고 이어서 오 곡 아리아에서 내 모든 사랑의 주인을 부르죠. 육 곡 서창 운 좋은 목자에 이어 칠 곡 아리아 목동들아 그는 너희들에게도 큰 감동이 이어지는데요. 곡 전체적으로 차분한 가운데 소프라노의 맑고 순수한 음성으로 아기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며 목자들에게 큰 감동임을 노래하며 마무리하고 있죠. 플랑드르 화가 헤르헨트 토트 신트 얀스의 탄생인데요. 여기서 세 개의 빛이 중요하고요. 예수님 탄생에서 요셉의 역할이 배제되어 우측 상단에 이렇게 배경으로 묘사되고 있고, 성모와 아기 예수는 성녀 브리기타의 환시에 의한 아기 예수가 빛을 발하며 성모와 천사들, 소까지 모두 밝게 보이고 있고요. 목자들에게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알리러 가는 천사의 빛과 목동들이 양을 보살피기 위해 피워놓은 모닥불이 성탄의 밤을 밝히는 세 번째 빛이 되는 것이죠.
바흐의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 삼 부는 이십사부터 삼십오 곡까지 구성되고요. 목자들이 경배하는 이야기로 크리스마스 삼 일째 연주되는 곡이죠. 이십사 곡 목자들의 합창은 관현악의 힘찬 전주에 의해 테너, 소프라노, 알토 순으로 가담하며 사성부의 합창이 이루어지는데요. 하늘의 지배자여 노랫소리 들어라. 서투른 노래도 기뻐하시리. 마음이 기뻐하는 찬미를 들으라 고 노래하고요. 이십팔 곡 코랄은 일부의 칠 곡에 나왔던 코랄의 선율에 가사를 바꿔 사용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라. 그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이루게 하도다. 란 노래고요. 이십구 곡은 소프라노와 베이스의 이중창으로 오보의 전주에 이끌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당신의 따뜻한 은혜와 사랑스러운 호의로 라며 아름답고 포근하게 노래하고 있죠. 삼십삼 곡 코랄은 요한 게오르크 에벨링의 코랄로 왜 우리는 슬퍼해야 하리의 멜로디에 의한 코랄인데 기쁨으로 가득 찬 다른 삶에도 영원히 당신과 함께하리 라 부르고 삼 부의 마지막 곡 삼십오 곡도 코랄인데 십육 세기 말 가스파르 후고의 코랄로 우리들 그리스도교도의 멜로디에 의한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복하며 합창으로 이어진 후 삼 부 첫 곡이 재현되며 마무리하고 있죠. 목자들의 경배까지 그리스도의 탄생 삼 부에 걸쳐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성삼위일체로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